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이 삼 기 신도시, 정말 제가 삼 기 신도시 청약할 때부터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삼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아마 삼 기 신도시도 우리 장대장티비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아, 그때 정부에서 보도자료 나오자마자 바로 최고 빨리 아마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그 보도자료를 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때 아주 뜨거웠었죠. 근데 지금 나온 자료를 보니까 이 사전청약 삼 기 신도시, 그러니까 뭐 인천 계양, 부천 대장, 고양 창릉, 하남 교산, 남양주 왕숙지구가 이제 대표적인 다섯 개 지역이죠. 이 중에서 사전청약보다 이억 비쌀 수가 있다. 어, 사전청약 당시에 이 분양가를 확정짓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상 분양가가 나왔었죠. 이제 토지 보상이 얼마에 이루어지고 이런 원가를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상 분양가만 나왔었는데, 요즘만 말씀드리자면 보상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우리 예상 분양가보다 훨씬 비싸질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 계양 지역에서 최근에 토지 공급 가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록별로 이 금액이 나왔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게 좀 일리가 있는 기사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이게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연면적, 그러니까 용적률을 백팔십오 퍼센트 적용을 하고 이 블록별로 어, 예를 들어서 에이포가 육천팔백 평이다 그러면 만 이천육백 평인데 이 용적률로 그러니까 집을 지을 수 있는 면적이죠. 자, 그렇게 되면은 택지비 원가가 이제 이게 평당 칠백팔십삼만 원이 나오거든요. 근데 삼십사 평이다 그러면 택지비 원가만 이억 육천인데, 우리가 이거 짓는 거는 아파트를 계약할 때 공급 면적이 있죠. 이 공급 면적이라는 게 지금 삼십삼, 사 평이다. 그럼 이제 전용 면적이라는 게 있죠. 전용 면적이 팔십사 제곱미터다. 공급 면적은 백십이 제곱미터다. 그러면 이게 한 이십오 평 정도 전용 면적이 되는 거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계약 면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약 면적이 뭐냐? 계약 면적에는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관리사무소라든지 뭐 경비실이라든지 이 모든 거, 어, 피트니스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다 들어가거든요. 편의시설 같은 게. 그러면은 이 금액으로 치면은 훨씬 더 비싸지는 거죠. 그렇게 계산했을 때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지금 건축비가 많이 올라서 평당 칠백만 원 정도로 잡으면, 이걸 이제 다 계산했을 때, 세금까지 계산했을 때 최소 칠억 정도가 나온다는 계산입니다. 이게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총 소요되는 비용, 공사에 뭐 들어가는 비용, 무슨 뭐 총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이게 칠억 정도 든다. 근데 왜 그러면은 이렇게 예상 분양가는 사억 구천만 원, 그러니까 오억이 좀 안 됐던 분양가인데 이 칠억까지 높아졌느냐, 이 문제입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토지 보상비입니다. 이 토지 보상비가 계양이 토지 보상을 착수한 시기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입니다. 자, 그때 얼마나 부동산이 뜨거웠습니까? 네. 자, 인천 계양이 이렇게 어, 보상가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높게 나온 거고요. 자, 그런데 이 인천 계양 바로 옆에 있는 부천 대장은 계양보다 십일 개월 늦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보상에 착수했는데 보상액이 인천 계양보다 더 높게 나옵니다. 자, 바로 인천 계양의 옆에 있는 이 검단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삼 차가 원가가 어, 전용 팔사가 일억 육천이백팔십만 원 정도 돼서 계양 신도시보다 한 일억 정도 더 저렴하게 이제 분양을 했는데, 이 굉장히 인천 계양이 바로 옆에 있는 검단 신도시보다 굉장히 일억 정도, 그러니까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높게 원가가 책정이 된 겁니다. 자, 과연 그러면 더 지금 이제 비슷한 시기에 삼기 신도시가 다 같은 시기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땅값이 더 비쌀 걸로 예상되는 고양 창릉이나 그거보다 더 비싼 하남 교산 분양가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팔억? 구억? 예. 하지만 이 지금 엘에이치 측에서는 최근 공고한 필지 공급가액으로 분양가를 예단하기에는 이르다는 입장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공공택지인 만큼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할 텐데 분양가 심의 기준 기본형 건축비가 지금보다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 분양가를 예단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다고 어, 지금 이 기사에는 그렇게 나와 있고요. 택지비, 건축비, 간접비 등도 함께 고려해 산정하면 단순 계산과 다른 금액이 나올 수 있어 예상 분양가가 훨씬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요, 이게 과연 그러면 요즘에 이제 공기업들 방만 경영에 대해서 뭐 한전이라든지 이런 게 계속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과연 손해보면서까지 분양을 하겠느냐. 원가만 해도 지금 칠억 정도, 전용 팔사가 칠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다른 지역은 뭐 팔억이 될 수도 있고 원가가 더 높아질 수도 있는데 어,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높게 예, 가격이 책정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지, 예, 우리가 계속해서 이 유튜브를 보면서 이 삼기 신도시에 관련된 분들은 이런 어떤 여론몰이를 미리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건 너무 제가 봐도 좀 비싼 감이 있다. 어느 정도 비싼지 한번 주변 시세를 보겠습니다. 자, 이 보시는 것처럼 인천 계양지구, 여기 이제 박촌역이 있고요. 인천 계양지구가 있고 부천 대장지구가 있습니다. 어, 김포공항이 있고요. 위에 이제 김포 신도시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인천 계양지구에 있는 에이 투 블록에 있는 요, 어, 단지가 삼십오 평의 예상 분양가가 오억이 좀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원가를 분석해 보니 최소 칠억이 될 것 같다. 지금 이런 얘기잖아요. 인천 계양지구에서 조금 더 입지가 좋은 이제 신도시가 조성이 앞으로 될 거기 때문에 이게 글쎄요, 이 삼기 신도시 자체가 가만히 보면은 이게 이천이십팔 년에 들어설지 이천이십구 년에 들어설지 이천삼 년에 들어설지 이게 예정은 뭐 이천이십육 년 뭐 오 년이었습니다만 굉장히 늦어질 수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뭐 시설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이게 이제 문제는 분양 사전청약을 분양할 당시에는 굉장히 고점이었고 지금은 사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평균적으로 떨어진 그런 시점이단 말이죠. 그게 그래서 이제 분양가가 더 문제가 되는데, 김포를 대표하는 아파트는 이 풍무 푸르지오, 이게 팔 년 차인 아파트고요. 이게 이천칠백 세대입니다. 최근 거래가 오억 후반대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억 후반대, 오억 팔천대.
구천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이게 연식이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입지가 중요한 건데 이 아파트, 특히 부동산이나 아파트는. 근데 이게 어 입지가 훨씬 지금 좋고 편의시설이 형성되어 있는 김포 푸르지오보다 훨씬 더 높게 분양될 우려가 있다는 거죠. 물론 지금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속단하기는 이릅니다만 우려가 되는 부분을 우리가 공유를 하자는 거죠. 또 정부에서 우리가 자꾸 우려되는 부분을 표출을 해서 어 우려가 되는 방향으로 결정이 돼서는 안 되겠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자, 그럼 같은 인천에 있는 연수구에 있는 송도라 비교를 해볼게요. 이 송도 지식정보 단지요. 물론 송도에서도 대장주는 비쌉니다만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십사 년 차입니다만 최근에 육억대, 오억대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송도에 있는 아파트보다 예, 비싸다는 거죠. 이 송도가 바이오, 뭐 삼성바이오라든지 셀트리온이라든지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들이 들어와 있고 뭐 국제학교, 앞으로 자족도시가 되고 전망이 좋은 송도에 있는 아파트보다 훨씬 더 비쌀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옆에 있는 이 검단 신도시의 이 아파트 분양. 자, 물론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분양을 했습니다만 이 아파트를 보면은 이 입지에 있는 아파트죠. 삼십이 평형이 분양가가 사억 천만 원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계양지구가 칠억이 된다고 하면은 거의 뭐, 어, 두 배에 가까운 분양가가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아직 엘에이치에서 확정은, 분양가는 확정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최근에 이 발표한 토지 공급가를 어, 계산해 보니 원가만 해도 칠억 가까이 되는데, 어, 삼십사 평형, 그러니까 전용 팔사 기준으로 칠억 정도가 되는데 왜 이렇게 비싸졌냐? 바로 부동산의 호황기 때 절정기에 달았던 토지 보상 시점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예, 그때, 어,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됐었다. 그래서 원가 자체가 높아졌다 라는 게, 어, 이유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삼기 신도시의 목적이 서울에 가파르게 오르는 집값을 지티엑스를 놓음으로써 바로, 어, 서울에 일자리가 많은 강남과 이 여의도 권역에 그 빠르게 가게 함으로써 바로 이 삼기 신도시를 조성하는 건데, 그러면은 그만큼, 어, 우리가 이 특히 저출산 고령화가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 젊은 층들을 최대한 바로 이 주거를, 어, 취득을 하게 해서 결혼을 많이 하게 한 이런 어떤 정부의 큰 그림이 있는 건데, 분양가가 높아진다고 한다면 정부의 의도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볼 때 이거는 어떤 사회적인 이슈로 국민 전체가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이 저출산 고령화 일본보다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계속해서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있고, 어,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가 계속 정치권에서 또 국민 모두의 어떤 사회적 이슈로 계속해서 대두가 되고 있는데, 자, 이 삼기 신도시 이 분양가 정말 잘 책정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미래 계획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